저저전 히드라도 이미 했지. 어, 이미 알튜브에 올라왔습니다. 토스전이네요. 토스전 뭐가 좋을까? 칠 드론 한번 해볼게요. 칠 드론. 성큰러쉬는 모르겠다. 이게 칠 드론 여하에 따라서 효과에 따라서 달라. 왜냐면은 토스는 보통 앞마당 먹고 시작해서 성큰러쉬가 안 되거든. 근데 일단 앞마당만 못 먹게 하면은 성큰러쉬 가능할 수 있지. 자, 드론 두 마리까지 찍어주고 상대 한 천구백 점 정도 되던데 오버로드 찍어줍시다. 찍고 요거로 이제 드론 정찰. 라바는 쓰면 안 돼요. 이거 쓰면은 저글링 네 마리밖에 안 나와. 아, 근데 서치 빠르다. pylon 서치. 아, one 서치 됐어. 이러면은 막힐 텐데. 자, 구드론보다 살짝 빠르거든. 자, 서치 한번 갑시다. 이게 캐논 안 지어지길 바래야 되는데. 캐논 포지 더블이긴 하거든. 어, 뭐야. 진짜 센터 게이트야? 아, 센터 게이트 아니면 본진 게이트인데 센터 게이트 같은데 이거. 아, 본진 게이트. 본플입니다. 본플. 배터리까지 지어주고 있네요. 배터리 본, 본진 플레이 가스까지 올려주고 있고. 뭐고 얘는 뭐야? 아이... <coughs> 자기 아이디가 그건데 그냥 배터리까지 지어줬고요. 이거는 근데 저글링을 좀 무리해서 쓰진 맙시다. 왜냐면 상대 쪽에 hatchery를 지었기 때문이죠. 이거를 이제 제거를 해주고. <coughs> 자, 살짝 나오게 유도를 한번 합시다. 배터리 쪽에서 싸워, 웬만하면 싸워주지 마. 아이고. 자, 가스를 안 파죠. 자, 저글링은 죽였고. 자, 이거 감쌀 수 있는 거 아니면은, 자, 코어 지어주네요. <laughs> 얘는 뭐라는 거야 자꾸. 햇규 좀 하네. zealot이 좀 아픈데 이거. 하지만 이러면서 포지까지 지어주고 있고요. 하지만 자기가 밀봉이라는 사실은 영원히 모르고 있다는 거. 아, 근데 여기 creep, creep 안 지어지는데? Creep 연결 안 되는데 이거. <laughs> 너 밀봉이야 임마. 어? 여기서 이제 개드라 갑시다. 개드라. 자, sunken 하나 더. 이 앞마당 잘 먹을게. 드론 잽시다 이제. 자, 뭐 하는지 확인합시다. 아마 로봇 쪽 갈 것 같은데 게이트 올리고요. 로보틱스 리버 쪽으로 가네요. 역시. 근데 이거는 히드라보다는 히드라 가는 게 좋긴 하, 한데 근데 뮤탈 가고 싶은데 이거? 근데 너무 느리다. 히드라 가야겠다 이거. 왜냐면은 질럿 노가다 드랍도 생각을 해야 돼.
<laughs> 뭐라는 거야 자꾸. 어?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 어? 자, sunken을 띄엄띄엄 지어줍시다. 노가다 드랍하게. 다 알지. 근데 zealot이 좀 센데 이거. 자, sunken을 뒤쪽 계속 이제 계속 박아줘요. Burrow 한번 해주자. Burrow. 분명 노가다를 이런데 할 거야. 어? 그렇지. 자, 히드라로. 자, burrow보다는 사업 먼저 찍어야겠다. 히드라로 짤짤이 먼저 쳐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리버 오면 근데 좀 빡세다. 본진에 히드라 가고 있거든. 그 zealot 하나 숨겨놨는데 이거 그치? 일단 뒤쪽으로 계속 히드라 이제 burrow 업그레이드 하고. 리버가 또 잘 안 쏠 수가 있다고. Corsair도 갔어? 답답하나? 어? 역으로 이제 본진을 찔러볼까? 리버가 떠날 거거든? 안 떠나면 뭐 상관없는데. 어, two reaver. 자, lair를 좀 가야 될 것 같은데. Two reaver 정면에 lair 갑니다. 좀 아프다.
자, 링 대주면서 하나 땄고요. 나도 좀 가난하긴 하다. 이게 확실히 sunken 계속 지으니까. 아프지. <laughs> 잡혔고요. 일단 이 친구. 어, 야야야야, 이거 안돼 안돼 안돼. 많아. 어? 오버 잡혔어? 점점 이제 치고 나오려고 한다. 하지만 이 라인이 좀 두텁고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이거는 뮤탈만 뜨면 게임 세소프란 말이죠. 자, 어? 상대가 안돼. 혓바닥이 좀 아프거든. 혓바닥이 많이 아파. 햇규 좀 하네. 자, sunken을 다시 지어줍시다. 여기다 이제 burrow, 내가 이제 burrow를 했었잖아. 이게 또 이렇게 작용할 수 있고, 몰래 멀티 체크. 햇규야, 아직이다. 아직 그 burrow의 존재는 몰라. 아! 알았다. 자, 이제 뮤탈 완성. 햇규야. <laughs> 두 마리가 아니야, 이 친구야. 어? 하나는 알고 둘은 모르네, 이 친구. 어? 자, 이제 뮤탈 찍어줄게요. 뮤탈. 왜 이렇게 깔짝대? 어? 죽을 거면서.
말라 죽어라. 어? 하지만 이제 탈이 뜬다는 사실. 고맙다 칭찬. 어? 탈이 뜹니다. 뮤럴. 가스 파주고요. 가스를 뭐 굳이 안 파도 될 것 같긴 한데 굳이 안 파도 될 것 같아. 그냥 sunken이나 답답하게 하자. 아예 뚫을 엄두도 안 나게 그렇게 하자. 이거는 이제 burrow 한 거로 묶어야겠다. burrow가 이럴 때 좋거든요. 캐논이랑 쉴드 배터리 짓고 있어. 뭐 하는데요? dragoon만 오지게 많고 드론 sunken만 해줍시다. 드성 나와봐. 어? <laughs> 나와봐 이 자식아. 어? 자, 본진에 뭐 캐논이 있네요. 자원 자원 마르냉. 이거는 나-, 어떤 상황 나오냐면은 나중에 scarab 그 자원도 없어. scarab 찍을 자원도 없는 그런 상황 나올 수 있습니다. 드론 보충 계속 해주자고. 여기서 쉴드 배터리 쓰면서 리버로 오지게 버틸라고 하는 건데 안 통합니다. 안 통해요. 드론 보충 되게 잘해주고요. 때, 때려봐. 때리고 싶으면. 뭐 하는데, 어? 와! 한방! 와! 한방이었는데 이게 안 죽어? 몰래 멀티는 없단 말이지. 다시 한번. 짤짤이 못 친다고 리버로. 어?
답답하나. <laughs> 아, dragoon이 못 나와. 이게 공격 답답해 죽을라 그러네. 개빡칠걸 진짜. sunken 더 지을게요. 답답하게 일부러 많이 짓는 거야. 어차피 안 지어도 안 뚫리는데 dragoon 흘리잖아 지금. 어, 이제 나오잖아. <laughs> 야, 답답해 죽을라 하네. 어? 좀 이상한 친구야.
리독스 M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다섯 개 선물 감사합니다.
니 안마당 내 안마당 빌드 잘 봤습니다.